자, 오늘은 2월 18일 10시에 오픈한 무쌍전란 한번 해볼 건데요. 삼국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갖고 와봤는데 진삼국 무쌍이 생각난다고 하네요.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동한 말, 환관이 득세하고 천하에 혼란이 찾아왔다.
클래식 모드, 자유 모드. 컴퓨터 모드는 WASD 이렇게 이동하는 거네요.
어떤 놈이냐? 무고한 자를 해치다니 본때를 보여주마!
아, 이거 마우스로 클릭해야 되는구나.
진격! 바다의
이거 필살기인가 보네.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라!
약간 진삼국 무쌍 같은 느낌인데, 이번에 관우.
나 유비, 이 은혜는 잊지 않으리다.
왼쪽 시프트. 아, 이렇게 하면 피하는 거고. 필살기. <laughs> 호랑이.
북양성은 이미 끝났다. 하마터면 니놈들이 일을 망칠 뻔했구나.
장사 두 분이 저쪽에 있습니다. 어서 가서 만나. 두 분의 도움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유비라고 합니다.
나는 장비, 자는 익덕이요.
저는 관우. 나 관우.
나 유비.
나 장비.
오늘 이곳에서 형제의 연을 맺으니.
형제의 연을 맺으니.
모집.
다음 전투 모집령을 사용하여 있는 사람을 할 수 있.
서왕, 자질, 자질 14.
평화롭지 않습니다.
그냥 요거 메인 퀘스트 누르면 알아서 저기 자동 길찾기 되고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TV.
형님, 사태가 급박하니 어서 출발합시다. 지체하지 마.
동탁이네요.
동모래투성이군.
한시라도 빨리 전장에 출격하여.
오, 아, 이렇게 착용해 놓으면 한 번씩 이렇게 불러서 위급할 때 그런 건가 보네. 교체, 이제 약간 필살기 대용 같은 그런 느낌?
돌격하라! 물러서는 자는 군법으로 처벌하겠다.
오, 서왕.
일검에 별이 떨어지리라.
이런 거는, 이런 건 좀 멋있네. 이런 이펙트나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관우가 나설 차례인가. 이게 타격감이 좀 있어요. 보니까 막 뿔따구들 막 날아다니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얘는 장각인가? 장보?
다른 놈 어서 꿇어라.
필살기.
떨린 건 모르지.
오, 뭐 있어요? 관우.
장군과 맞서면 좋은 꼴 못 볼 거다. 귀공은 무예가 범상치 않은데 왜 조정의 개노릇을 하는 건가?
오.
형님께서 명성을 떨치셨으니 이번 기회에 모집.
과연? 주황색 두 개예요? 주황색 두 개면 좋은 거 아니야? 뭐지? 설총?
널리
누구야? 문추, 라젤 14, 2년 도강 같은 것도 있네요. 보니까. 아, 저 메인 더 밀어볼게요.
도벌도 하고 장각도.
장각! 태세는 이미 기울었다.
얘가 장각이구나.
춥고 누런 하늘이 서 갑자년의 천하가 크게 길하리라. 너희를 버릴 것이다. 썩어 빠진 세상을 갈아엎어.
변신했어.
어려.
뭐야 이건?
한나라 황실은 이미 썩을 대로 썩었다. 지금이라도 잘못을 뉘우쳐라.
피해주고.
천도는 완전하지 않으니 모든 일은 항상 기회가 있는 법이다. 나는 천도로 백성들의 마음을 얻은.
장각, 이미 늦었다. 그만 포기해.
좀 뭔가 캐릭터들이 좀 어색해. 움직임이 좀 어색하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10회 모집. 오! 빨간색 떴어. 빨간색 신화 아닌가요? 미방? 몰라. 알량.
나와 일합을
자, 장비가 나왔네. 2년도 활성화됐네요. 아, 장비는 원래 주는 건가? 무기 강화도 되고. 얘네가 이제 주장이고, 주로 쓰는 애들을 먼저 전방 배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장은 그 필살기 옆에 하나 캐릭터 스킬이 있는 거, 그거 썼을 때 나오는 애들인 것 같아요. 쿠폰 설정, 기프트 코드, 여기서 launch gift, launch gift 이거 입력하면 보상 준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주는구나. 16자재 꼭 받으세요. 이렇게 계정 연동하면은 요런 보상들 주니까 꼭 챙겨가세요. 사전 예약 보상 지급 안내. 이렇게 줍니다. 많이 주네. 쓸게요, 이거. 자, 모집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18자질, 요게 가장 높은 거구나. 지금 보면은 10회 모집 시 최초 신화 또는 불멸 부장 한 명을 획득합니다. 그게 이제 18자질이 현재 제일 높은 거네. 한번 뽑아볼게요. 40회나 주네. 나이스.
협력하여 종묘 설득을 구하세.
조조? 원소 16자질. 누구야? 뭐지? 화웅. 화웅 얻었어요. 화웅. 낙양. 낙양에 왔구나. 관직?
형님, 조공이 관직은 낮은 등급부터 관직은 부대 속성을 그
내 속성을 올려줍니다. 유비 목소리가 너무 안 어울려. 진짜. 구품 5장이 됐습니다. 구품 5장. 나는 얘를 좀 바꾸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바꾸는 거야? 어? 배치. 얘를 빼고 싶은데 어떻게 바꾸냐고. 챕터 2로 갈게요.
대안을 붙잡고 있다. 나를 따라 황제를.
어이구. 아니, 병사들 날아가는 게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이거?
적의 피로 천지를 무너뜨려주마.
어이구.
300합은 더
장비, 이 조각이 많아서 돌파가 되네. 아, 나는 얘 말고 지금 딴 애를 쓰고 싶은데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
나 나라를 생각.
유비 목소리가 너무 안 어울려. 진짜.
재훈님.
사물들도 부셔지네요. 그러니까. 왜 어딨노? 응? 뭐야? 뭐야?
젠장! 적군이 집결했다! 300합은 더 싸울 수 있다!
출전무장. 여기서 설정하는 건가?
괜찮은 전력이긴 하다만 요 자리를 약해도 너무 약해! 약해 빠졌구나!
수동으로 컨트롤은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관우.
네 놈의 머리를 치어.
아, 여기 있네. 이제 찾았네. 얘를 원소? 원소로 바꿔줄게요. 얘도 바꿀 수 있잖아. 얘를 화홍으로. 아, 2년을 봐야 되네. 2년을 봐야 되는데, 2년을. 자, 일단 진행할게요. 그냥. 펫 기능, 뭐, 이런 것들도 다 있네요. 요거 나중에 진행해보고, 말로 치고 갈 수도 있나? 아, 그런 건 안 되는구나. 아니, 애들이 방패를 들고 엉뚱한 데를 보고 있어. 나를 보는 게 아니야. 뭐 하고 있냐? 이거 뭐지? 아, 체력 회복. 진삼국 무쌍을 따라하긴 했는데 그거보다는 좀 퀄리티 낮은 진삼국 무쌍 같아요. 관변소탕에서 장비를 하나씩 다 얻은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일괄 착용을 눌러줘. 그 다음에 진화를 하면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진급 레벨이라는 게 올라가는 건가 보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좀 더 강화를 시키는 거고, 자동 전투도 되는구나. 자동 전투는 여기 밑에 있어요.
자동 전투 해놓으니까 좋네. 끝나고 전투 패스, 약간 배틀 패스 같은 그런 느낌이고, 도감이고 활성화를 하면 이렇게 이제 속성 보너스가 있습니다. 오늘 무쌍전란 플레이 한번 해봤는데요. 모르겠어요. 저는 할지를 모르겠는데 옛날에 많이 했던 그 진삼국 무쌍이 떠오르긴 하는데 진삼국 무쌍의 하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뭐 삼국지가 좀 그리울 때 할만한 그런 것 같습니다. 리뷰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